알겠습니다.
음. 여기 찍어 먹어. 타르타르 소스. 그냥 유부초밥이네. 모양만 좀 신기하지. 이거 브리또.
자, 쌀공 반미 알아?
판매 알아.
나 어제 그거 먹었어. 하도 먹을 게 없었어.
비싸잖아?
응.
거기 먹을 게 없다는 얘기야? 그 주위에? 아니면 비싸서 못 먹겠다는 얘기야? 다 비싸다고?
오늘 뭐 좀 사려고. 모든 원 플러스 원이야.
모든 게 뭐야?
모든 게 탑텐 지금.
모든 게
뭐 좀 사기.
먹는 거?
탑텐.
아, 탑텐에서?
음.
또 옷 사게?
스웨트 셔츠가 두 개에 이만 원이거든.
스웨터? 디저트로 잡숴봐. 크림치즈 찰떡. 스트로베리.
반은 안 먹고.
나랑 반 나눠 먹어. 이건 누나가 좋아하는 소금빵.
한 시에 잤어, 한 시.
왜?
피곤해서.
빨리 잤다는 얘기야?
응.
나도 한시 잤는데. 난 그게 늦게 잔 건데.
그 셔츠가 원플 원이니까 하나 말해. 내가 두 개 사기 좀 그래. 밖에 없어. 색깔만 말해, 색깔만.
셔츠?
세트,
스웨터라며. 두 개 다 사게?
세트 셔츠던데. 그러니까 그냥 두꺼운 긴팔이야.
스웨터면 털로 짰다는 얘기잖아.
어, 아니야, 아니야. 맨투맨이야, 맨투맨.
그냥 면. 근데 셔츠면 단추로, 단추하는 거?
음.
맨투맨 그냥?
어, 맨투맨.
입기 힘든 거? 안에 또 기모 아니야? 나 기모 싫은데.
몰라. 그거까지 먹었어.
보여줘. 뭔 색깔 있나?
많아. 그냥 말하면
좀 가서. 사이즈 어디 사이즈야?
아니.
사이즈.
M 사면 되지 않나? M이나 L.
L, 사이즈 L. 근데 옷마다 사이즈 달라서 L은 사야지. M은 작지.